우선 오늘의 주인공 졸업생 여러분들의 영광스러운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사회생활과 직장생활에서 필요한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5가지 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긍정적 사고의 힘입니다. 여러분들이 일에 대한 목표와 열정이 있으면 지식과 전문성은 따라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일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고 최고 전문가가 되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일을 즐기면서 하면 10년 후, 20년 후 최고의 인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둘째, 높게 나는 새의 힘입니다. 먼저 큰 그림, 큰 비전을 그려보십시오. 영화 관상에서 천재 관상가 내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출렁이는 파도만 보았지 그 뒤에 있는 바람은 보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뒤에 있는 큰 바람은 고령화와 4차 산업혁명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고령사회를 어떻게 행복하게 살 것인지, 또 4차 산업혁명에 어떻게 앞서 나갈 것인지 큰 비전을 그려보고 목표를 세우고 전략을 세워서 실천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셋째는 낮게 나는 새의 힘입니다. 낮게 나는 새가 벌레를 잡습니다. 항공기 추락사고는 중요한 엔진이 고장나서 추락사고가 나는 것이 아닙니다. 엔진으로 가는 조그만 파이프 하나가 터져서 추락사고가 납니다. 그래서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현장에서 디테일에 강한 그러한 기술인으로서 여러분들의 브랜드를 구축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소통과 네트워크의 힘입니다. 혼자만 일하지 말고 주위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일하시기 바랍니다. 잘 모르면 잘하는 사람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졸업하는 졸업생들이나 또 함께 일하는 여러분들과 네트워크를 잘 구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인적 자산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학습의 힘입니다. 여러분들은 대학에서 새로운 것을 공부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렇지만 사회가 빠르게 변화하고 새롭게 기술과 지식이 나타나고 있으므로 이후에 평생학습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달에 한 권의 책을 읽으면 1년이면 12권의 책을 읽게 됩니다. 그리고 10년이면 120권의 책을 읽게 됩니다. 120권의 책을 읽으면 그 분야의 최고 전문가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머리를 깎을 것입니다. 얼마 정도 지출하시나요? 10,000원? 30,000원? 그러면 여러분들이 머리카락의 주인인 두뇌에 대해서는 얼마나 투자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달에 한 번 머리로 깎으러 갈 때 그 지불하는 액수만큼 더 이상 여러분들의 두뇌를 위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경쟁력 있는 직장 생활을 하기 위해서 이제까지 5가지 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5가지 힘을 실천해 나가면 우리 대학과 사회를 빛낼 그러한 훌륭한 리더로 성장해 나갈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초고령 사회, 100세 시대를 살게 됩니다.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만들어 나갈 수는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건강과 성공과 행복을 스스로 그리고 주위의 다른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가기 바랍니다. 미래는 준비하는 사람들의 몫입니다.
우리 한국 폴리텍인들은 사회에 나아가서 예의 바르고 성실하게 살 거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사회에 나아가서 여러분의 멋진 삶, 멋진 꿈을 펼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실패를 통해서 성공을 위한 새로운 길을 찾아나갈 수는 있지만 실패가 두려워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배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일단 도전을 함으로써 무엇인가 얻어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이것을 바탕으로 좀 더 발전된 미래의 모습을 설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졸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위원장 송옥주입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해 코로나19라는 유례없던 위기 상황 속에서도 학업에 정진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은 코로나발 고용 한파 속에서도 취업률 80%의 우수한 성과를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학업에 정진한 학생분들과 교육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하신 교직원분들 모두의 노력 덕분입니다. 지금까지 강의실에서 익힌 기술을 바탕으로 사회에 나가셔서 역량을 마음껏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졸업생 여러분. 고용노동부 장관 이재갑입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기회 앞에 열정과 혁신으로 대한민국 산업을 선도하는 귀중한 주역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드리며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여러분의 힘찬 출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황철입니다. 저 역시 2003년 구미 캠퍼스를 졸업한 폴리텍인입니다. 먼저 오늘의 졸업과 새롭게 시작될 여러분들의 첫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들께서도 언제나 각자의 자리에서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꿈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국폴리텍대학 졸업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사장 이석행입니다. 여러분들이 땀과 노력으로 이뤄낸 오늘의 영광스러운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많은 사랑과 헌신으로 지지해 주신 학부모님과 모든 교직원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해는 코로나19라는 신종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의 많은 일상이 바뀌었습니다. 사상 초유의 위기 속에서도 비대면 수업으로 학업을 위해 고군분투하신 여러분이 대단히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으로 코로나로 이어진 최악의 취업 한파에도 졸업생 78.3%가 취업에 성공하는 기염을 이루었습니다. 치풍당당, 이것이 바로 폴리텍의 힘입니다. 이제 사회에 진출하여 기술 대한민국을 빛낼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아름다운 그대가 있어요. 메이커텍, 메이커텍, 폴리텍, 난 그대만의 폴리텍. 한순간도 난 포기한 적 없었어. 남들과 다르게 걸어온 것뿐이야. 빛나는 가치가 나였단 걸 알았어. 세상은 바로 이런 나를 원해서 가슴 속 깊이 품어왔던 작은 꿈들이 나를 또 불러. 최고를 위한 한 방울의 땀, 난 달려가겠어. 메이커텍 폴리텍, 나의 꿈은 폴리텍. 세상을 바꿔가는 모든 기술 폴리텍 대학 대학 함께 가요. 누구나 원하는 최고의 인재, 여기 아름다운 그대가 있어요. 메이커텍, 메이커텍, 폴리텍, 난 그대만의 폴리텍.
작았던 꿈을 크게 만들어준 너, 시작과 동시에 보여주는 날 위한 능력. 앞으로도 함께할 파트너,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펼쳐봐. 두렵지 않아 걸림돌, 이제 내 곁엔 바로 너 폴리텍.
나를 넘어서 미래를 향해 달려. 기술로 인정받는 내가 여기 있어. You. 한동안 알지 못했었어. 시작이 두렵던 나에게 새로운 길이 펼쳐진 거야. 난 달려가겠어. 메이커텍 폴리텍, 나의 꿈은 폴리텍. 세상을 바꿔가는 모든 기술 폴리텍 대학 대학 함께 가요. 누구나 원하는 최고의 인재, 여기 아름다운 그대가 있어요. 메이커텍, 메이커텍, 폴리텍, 난 그대만의 폴리텍.
폴리텍, 나의 꿈은 폴리텍. 세상을 밝게 하는 꿈의 기술 폴리텍 대학 대학 함께 가요.
그대와 우리가 만들어가요. 함께 아름다운 미래를 그려요. 메이커텍, 메이커텍, 폴리텍, 난 그대만의 폴리텍. 나만의 폴리텍, 폴리텍. 메이커텍, 메이커텍, 폴리텍, 난 그대만의 폴리텍.
폴리텍.